지금 전 세계적으로 20년도부터 코로나 재앙을 비롯해서 아주 무시무시한 재앙들이 막 겹치기 겹치기로 막 닥쳐오고 있습니다. 하도 세상의 죄악이 관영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예언하신 대로 무시무시한 재앙들을 내리고 계세요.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벌어졌는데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만 전쟁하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가 요동을 치고 있죠. 그 다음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고 자꾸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한국, 일본 이거 자동적으로 그 전쟁에 개입하게 돼 있어요. 태풍, 토네이도, 홍수, 그리고 또 한쪽에는 아주 지독한 가뭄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지만 스페인은요, 30개월이 넘게 가뭄이 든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요, 그 호수가 다 말라가지고 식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난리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몽골 쪽 북쪽, 그 다음에 중국 북쪽, 고비 사막, 이런 것들은 사막화가 아주 급속히 진전되고 있다고 합니다. 엄청난 모래 폭풍, 그 바람 속에 모래가 어마어마하게 실려가지고 막 밀어닥쳐서 휩쓸어버려요.
자, 손 흔들어. 팔 흔들어. 손은 요것만 흔드는 거고 이거 흔드는 거 아니요. 손 흔들어, 팔 흔들어는 그냥 힘껏 이거 팔 전체로 흔들어.
사실은 지난 주간까지 2주간 동안 59차 국내 순회전도를 하고 왔습니다. 하루에 2번씩 그 무더위 속에서도 뭐 비가 오나 더우나 상관없이 집회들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피곤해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이성근 목사님이 여기 안 오면 가만 안 두겠다고 그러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우리 단원들은 그냥 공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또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같은 마음으로 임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잘한다 싶으면 힘차게 격려의 박수도 보내주시면 더 많은 은혜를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3년 8월 22일 화요일 8월달 2주간 있었던 국내 순회전도를 잘 마치고 곧바로 우리는 평일날 저녁 서울 불광동으로 달려왔다. 갈보리 선교회의 메시지 위원이신 이성근 목사님께서 대표회장으로 계신 지구촌 교육 선교회에서 주최한 시니어 은혜 캠프에서 여러 목사님, 선교사님들이 모인 가운데 은혜 충만한 집회를 하게 되었다. 8월 6일부터 8월 18일까지 무더운 여름 속에서도 서울과 경기도, 전라도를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마친 지 4일 만에 이렇게 평일 집회를 하게 되었다. 직장 생활을 하는 단원들은 퇴근을 서둘러 하여 서울 불광동으로 모였지만 저녁 식사도 못한 채 합류하였다.
그러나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세상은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이 죄로 인해 그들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상실하게 되었으며 죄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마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들은 끊임없이 고통과 슬픔을 당하며 살아가게 되었다. 안개처럼 곧 없어질 것들에 욕심을 부리면서 아등바등하며 살다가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지고 단절되어져 버렸다. 그런 상황에서 옛날 세례요한과 같은 전도자들을 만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된다. 우리를 죄악 가운데에서 모든 고통과 슬픔 가운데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게 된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 그리고 예수님을 거부하면서 지금까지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며 산다.
마귀의 유혹으로 자신도 모르게 예수님을 거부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는 짓을 하는 사람들, 그러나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못된 죄악들을 회개하며 영광 올려드려야 한다.
이렇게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실 때 예언하신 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왕의 왕이시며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님을 모두 함께 기쁨으로 맞이합시다.
여러분 참 반갑고 저희들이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들어보니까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이라고 그러세요. 아주 귀한 자리인 줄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은 또 제가 뭘 좀 보니까 우리 한국교회가 70년대, 80년대 빌리그레이엄 전도대를 비롯해서 급속히 한국교회가 성장을 했습니다. 교인수, 교회 수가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90년대에 들어와가지고 93년도라고 그랬던가? 93년도에 들어가지고요, 한국교회가 아주, 아주 급격히 쇠퇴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우선 이 한국교회에서 이 학생 청년들이 교회를 다 빠져나가고 있다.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이 빠져나가고 있다. 그 다음에 장년들도 빠져나간다. 앞으로 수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게 될 것이다. 우선은 말이죠. 우리 현재 존재하고 있는 교회들, 그리고 그 교회 안에 있는 목사와 성도들이 근본적으로 변화가 돼야 된다. 이 사람들부터 변화가 되고 치료가 돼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우리 교회, 목사, 성도들을 볼 때 손가락질을 한다. 조롱을 한다. 중보다도 신부보다도 우리를 우습게 본다. 이건 뭔가 아주 잘못됐단 말입니다. 깡패 두목 같은 녀석도 성령을 받으면 성경에 관심이 갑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고 듣게 돼요. 근데 성경을 읽고 들을 뿐만 아니라 깨닫게 하십니다. 누가요? 내 안에 계신 성령이. 그러면 성경을 점점 깨닫고 보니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점점 알아가게 되면서 믿음이 자라게 됩니다. 또 그러면서 보니까 나라는 인간이 꽤 괜찮은 것 같이 여겨졌는데, 아, 이런 한심한 인간이 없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 뭐라고 안 해도 이것저것 놓고 회개하게 됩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아이고, 나같이 이런 놈이 어딨나, 나도 이런 죄를 졌고 저런 죄를 졌구나, 이게 깨달아져서 회개를 하게 됩니다. 사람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게 됩니다.
8월 27일 주일, 오늘은 4년 만에 서울중앙보훈병원에 다녀왔다. 병원은 아직 코로나 팬데믹이 회복되지 못한 상태로 이전에는 300명가량의 성도분들이 모여 예배를 드렸으나 현재는 절반에도 못 미치는 분들이 아름아름 모여 예배를 드리고 병실 심방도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었다.
그렇지만 오늘 집회를 통해 큰 은혜와 위로를 받으셨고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와 함께 영혼 구원하는 일에 더 열심히 기도하며 동참하기로 보훈병원 담임 목사님과 온 성도분들이 약속했다. 보훈병원 담임 목사님은 계속해서 큰 감동을 받으셨다며 우리에게도 큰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다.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었던 고통의 길. 우리를 위해 스스로 택하신 십자가의 길. 예수님은 겨우 은삼십자에 넘겨졌으며 빌라도 앞에 서게 된 예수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외쳤습니다.
군병들은 예수님을 조롱하며 채찍질하였고 가지 면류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웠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찢김 당하셨습니다. 아낌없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길은 고난의 길, 우리에게는 생명의 길입니다. 예수님.
도화충만교회 이용주 사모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화려한 세상의 것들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곤 한다. 광야와 같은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곧 없어지고 썩어질 것들이 아닌 완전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하나님께 내 마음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완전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강건하게 하실 것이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게 될 것이다.
Who am I that the eyes that see my sin would look on me with love and watch me rise again? Who am I that the voice that calmed the sea calling, Lord, you catch me when I'm falling, and you told me who I am. I am yours. Not because of who I am, but because of what you've done. Not because of what I've done, but because of who you are. I am a flower quickly fading, here today and gone tomorrow. A wave tossed in the ocean, a vapor in the wind. Still you hear me when I'm calling. Lord, you catch me when I'm falling. You told me who I am. I am yours. I am yours. I am yours.